우도 땅콩이 파란색이래요.
어, 나 우동 땅콩 먹을래.
아, 와, 분홍색은요?
분홍색은 저희 애플 망고요.
색깔이 어떻게 그렇게 나지? 신기하다. 망고 땅콩?
응?
나 망고 땅콩.
오, 여기 되게 알록달록해.
음, 되게 예쁘다.
사진 찍으면 예쁠 것 같아.
그게?
그 빨강이 망고인가?
음.
그러니까 맛이 반반인 거?
근데 둘이 되게 잘 어울려.
마스크가 되게.
에스엔에스 같은 거 하시는 거예요?
네.
저희 홍보 좀 많이 해주세요.
아, 네.
네.
장사가 너무 안 돼요.
<laughs> 네. 이렇게 맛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어.
모르겠어요. 열심히 잘 꾸며놨는데 어, 오픈하고 장사가 너무 안 돼가지고.
어, 너무 예쁜데?
뭔가 미국에 있을 것 같은 아이스크림.
음,
맛은 너무 괜찮지 않아요?
아, 맛있어요.
저희 물도 하나도 안 들어가고 상하목장 유기농 우유만 다 들어가요.
아.
With you, the sun is shining twenty-four seven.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I know I can lean on you. Ooh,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If I be a shooting star, you make a wish. No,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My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my everything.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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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na marry you. 'Cause when you're around, I know it's true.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 baby. So good, so good.
쑥떡, 단호박, 시나몬, 다크초코, 로마식 리조.
어, 어, 어.
우와, 이거 궁금하다.
고소한 인절미?
호선 인천이, 흑임자, 메가포도다, 올때메 올때메.
흑임자. 포도? 좀 다 맛있겠는데?
리버트 복숭아.
올대 메로나야.
<laughs> 뭔가 궁금한 건 이거.
우와. 올대 메로나.
로마식. 포도, 복숭아, 로, 리조, 메로나.
맛있어?
아우, 좋아.
나는 포도가 맛있을 것 같아. 음! 이거 먹어봐.
와, 이거 쌀맛 진짜 특이해요, 언니.
완, 완전 개상큼해.
게상큼?
음!
음.
내 스타일 아님.
너 메론 맛있다.
가져가. 어, 멜론 먹어야지. 음! 음! 나는 그 상큼한 복숭아 생각했는데 진짜 복숭아 맛 나. 그지?
음. 약간 쿨피스 예상했는데.
음! 안 달아, 안 달아.
음.
이게 여기 전체적으로 달지가 않아.
음. 되게 고급져.
<laughs> 그거. 어.
되게 잘 나온다, 콩이. 콩 완전
오, 그러네.
콩이 예쁘다.
가격이 더 비싼가?
비싼 건 아닌 것 같아. 여행 오셨어요? 아니요. <laughs> 여행 오셨어요가 좋다. 여기 사시나 봐요, 보다. <laughs>